어, 최피디!
와, 안녕하세요.
최피디 반가 반가 반가워요.
뭐 또 차 바꾸셨어요?
야, 대박이지? 야, 우루스 타다가 나랑 안 맞더라고.
람보.
어, 우루스 안 맞아가지고 다 바꿨어. 장난 아니지? 야, 간지 다시 오지지 이거.
마이.
어, 이거 우리 그 김기덕 본부장이 승계받아온 차야 이거.
네.
신용 안 나와줘 내 이름으로 승계하려고. 야, 육팔공. 어, 마이바흐 육팔공 불판이.
마이바흐. 아, 불판.
야, 대박이지 이거. 근데 좀 좁지?
좀 작은 것 같은데요?
이거 못, 못 느꼈어? 이거 마이바흐래. E클래스 short body래. 이런 차가 있다 보니까 <laughs> 마이바흐인데 이게 화면이 안 해가지고 이상해. 마이, 마이바흐가.
많이 이상한데요?
<laughs> 마이바흐인데 키가 좀 이상해.
<laughs> 어, 마이바흐.
야, 마이바흐, 마이바흐인데, 아, 야, 이거 마이바흐에 이거 원래 없어.
마이바흐인데 불나스킨.
여기 있어, 마이바흐.
근데 있네요.
어때? 떡상 칠 것 같아? 야, 오늘 영상 가자. 진짜 차 파는 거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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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마이바흐잖아. <laughs> 마이바흐 파는 거야. 이거 사억짜리거든? 저건 칠천짜리거든? 튜닝비 이천 들어갔어. 이거 사억짜리거든? 구천 할인해드렸어. 저 차값만큼 할인해드렸어. 마이바흐 육팔공 제가 처음, 파, 처음 팔았어, 내가.
저도 처음 봤어요, 이거.
옛날에 이거 투톤 탔었잖아, 내가. 그지? 오팔공. 그, 그거 마이바흐였어. 맞나? 야, 이 크롬 보이니?
야, 벤틀리보다 더 많.
어? 야, 정말 멋있다. 이거 바꿔드려볼까? 마이, 마이바흐로 바꿔드릴까? 나 wrapping만 팔아봤잖아. 야, 안 벗겨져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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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벗겨져.
아, 이거 찐이에요? 찐 투톤?
wrapping은 삼백이거든? 이건 삼천이야. <laughs> 그리고 마이바흐 육팔공 휠이 이거더라고. 마차휠. 와. 그 다음에 열두 개래. <laughs> 야, V, 어, 엔진 열두 개.
찐 열두 개?
키도 금장이야. 이거는 오, 오리지널 마이바흐 육팔공.
네.
<laughs> 이거는 아까 저 차.
어.
야, 확, 나도 이런 차를 타는구나.
이거 제 거보다 후진 것 같아요.
봐, 보이니? 옥장판.
이야.
우리 동네 옥장판. 야, 마이바흐 진짜 나 어울리냐 안 어울리냐 이거. 야, 이게 봐, 마이바흐 이게 딱 들어와 있는 거잖아.
잘 어울려요.
야, 근데 하자 있다.
네.
아까 이클래스가 이게 판때기가 더 넓어. 이건 짧아. 짤뚱해.
이, 이것도 이것도 없어.
야, 이것도 없어. 야, 좀 하자인데 보니까. 아, 심장이 터질 것 같다. 야, 진짜 넓다. 걔 미쳤다 미쳤어 진짜. 와, 나한테 이분이 제일 비싼 것만 탔어.
네.
옛날에 페이튼 사 점 이 이억짜리 샀어. 그 다음에 그거 E, 이육삼으로 바꿔줬어. 근데 E클래스 창피하다고 에스 육십삼으로 바꿔줬어.
창피하다.
에이 팔로 바꿔드렸어.
네.
그리고 칠육공으로 최근에 바꿔드렸는데 마이바흐 타는 겁니다 지금.
네.
그 다음 차는 뭘까요?
람보.
<laughs> 람보로 가지 롤스로이스 가는 거지.
롤스로이스.
팬텀을 파는 거야! 이렇게 진짜 많이 해드렸어 나. 자, 육팔공 보여드려. 네. <laughs> 저기, <laughs> 왜, 야.
야.
고객님께서 신신당부하셨어.
네.
다른 거 필요 없다 그랬어.
뭐라고요?
이것만 해달라 그랬어. 이거 이거 왜 필요한지 알아? 이거 허리춤에 <laughs> 차고 다니신다 그러더라고.
뭔데요, 이게? 아.
그리고 고객님 지갑 잃어버렸다 그러더라고. 어? 그 지갑 사달라 그래서 보테가 내가 신청해가지고 보내드렸어. 벤츠 지갑 사드린다 그랬거든? 그거나 명품이나 별 차이 없을 것 같으니까. 벤츠 지갑도 비싸. 두 배더라고 <laughs> 보니까. 직수입하는 데 있잖아. 아, 그거 알려주더라고.
네.
마이바흐. 이게 사억 넘거든? 정가에 안 팝니다. 그냥 시가로 파니까 별차만에 팔천만 원 할인해드린 거야. 근데 알고 봤더니 구천 되더라고. 그때 알고 봤더니 신문기사가 구천오백 된다고 나온 거야. 근데 안, 안 나와. <laughs> 아무리 샀더라도. 그래서 구천에 그냥 타지라 그랬어. 나는 이 차를 드리고 칠육공을 탑니다. 보내자. <laughs>